안녕하세요. 엄마와 딸이 소개하는 좋은 집 비덴스홈 엄마 김주연,
딸 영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일산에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에 왔습니다. 일산 동구 설문동에 위치해 있고요. 서울 문산 고속도로와 정말 가까이 있어서 서울이나 다른 지역으로 이동이 아주 훌륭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도보권의 상권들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자차 생활을 주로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이 현장은 총 6세대이지만 기존의 다른 전원주택들로 어느 정도 마을이 형성되어 있어요. 타입은 A, B, C 타입 세 가지가 있고요. 구조가 모두 다르다고 하네요. 오늘 보실 집은 A 타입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로 대지 면적이 77평, 건축 면적이 약 50평이며 다락까지 총 3층 집입니다. 분양가는 8억 중반대예요. 주변 인프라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북고양 IC가 3분 거리로 정말 가까이에 있고요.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가 10분 정도면 진입 가능합니다. 또 경의선 운정역이 차량 6분 거리에 있고 도보 10분 거리 버스 정류장에는 일산 백석동부터 파주 금촌동까지 이어지는 버스가 있습니다. 편의점은 도보 10분, 식자재마트 차량 5분 거리에 있고요. 약간의 음식점과 카페 등이 도보 거리에 있지만 더 다양한 상권은 차량 10분 내외 거리에 운정 신도시 상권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학교는 초, 중, 고등학교 모두 도보로 통하기 어렵고 차량으로 10분 이내 거리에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시작합니다. 이곳이 오늘 보실 단지의 모습이에요. 총 6세대가 이렇게 나란히 마주보게 세 집씩 나누어져 있고요. 총 3가지 타입이에요. A, B, C 세 가지 타입이 있어요. 그리고 단지 내 도로가 이렇게 깔끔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서 사용하시기에도 편리하겠죠? 오늘 보실 집은 여기거든요. 1, 2층에 다락까지 있는 집이에요. 이쪽으로 와서 먼저 주차장 보여드리고 마당 소개해 드릴게요. 이쪽으로 이제 자동 대문이 설치될 예정이고요. 주차는 이 앞쪽으로 4대까지 가능해요. 여기까지도 주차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주차장이 이렇게 벙커형으로 안으로 들어와 있어서 뭐 차량이 비 맞는 거 싫다면 이쪽에 주차하시면 되겠죠? 여기 수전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도 이제 주차 가능하고요. 여기가 지금 마당 부분이 되는데 저 위에 높은 부분 있죠? 여기가 마당이 이렇게 돋워져 갖고 저 위까지가 전부 다 마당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 집이 마당이 굉장히 넓어질 것 같죠?
네, 여기 보도블럭까지 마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계단이 생기고, 네, 이 보도블록은 이제 준공이 되면 없어질 거예요. 없어질 거고 마당이 아주 넓게, 그래서 잔디 잘 심어드리고 식재도 이렇게 해드린다고 합니다. 조경도. 그러니까 계단 올라오셔서 마당 통해서 이렇게 집 안으로 들어가는 구조예요. 집은 5계단 위에 석재 데크가 있고 이제 현관문이 있는데 이쪽에 포치도 모두 잘 만들어 주신다고 하시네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전실에 들어왔는데 전실이 많이 크지는 않아요. 근데 양쪽으로 띄움 시공을 해준 키 큰 신발장이 6칸이 있어서 수납력이 아주 좋아 보이고요. 안쪽에도 넉넉해요. 뭐 많이 좁지는 않으니까 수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중문은 이렇게 망입유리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되어 있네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니 바로 거실이 있는 구조네요. 그럼 거실 먼저 보고 다른 곳들도 보여드릴게요. 거실이 넓죠?
네, 거실 넓습니다.
거실이 이 테이블 때문에 좀 좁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와서 보면 좁지 않은 거실이고요. 이곳이 1층이잖아요. 막히는 view가 없어서 좋네요. 그러니까 답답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여기도 선호하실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소파는 원하는 곳에 두셔도 될 것 같은데요. 4인용 소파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고요. 이쪽에 아트 월에 대형 포세린 타일을 이렇게 사용해줘서 액자처럼 멋있게 만들어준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에다가 TV를 놓으시는 게 더 멋있겠죠, 아무래도.
네.
인테리어 효과가 더 좋으니까. 여기에 월 패드하고 난방기 잘 시공되어 있고요. 이곳에는 방이 하나, 화장실이 2개, 주방 거실이 있는 구조거든요. 근데 이제 거실과 분리되게 주방이 있어요. 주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공간도 넉넉하네요. 주방은 거실과 분리되게 잘 만들어준 모습이고요. 보여지는 거 싫어 이러시는 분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펜던트 조명 아래로 한 4인용 식탁 정도 놓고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되고요. 싱크대 위로 환기창이 아주 크게 개방감 좋게 만들어주었어요. 사각 싱크볼 있고요. 이쪽에 나만의 홈카페 만들어서 커피 한 잔 드셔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후드, 여기는 가스쿠탑을 만들어 주셨네요. 조리 공간은 넉넉해 보이고요. 여기도 수납 공간 있죠? 밥솥과 전자레인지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쪽으로 돌게요. <laughs> 여기 냉장고하고 김치냉장고 넉넉하게 둘 공간이 있어요. 수납 공간이 막 좁아 보이지는 않죠. 그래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사용하시기엔. 안쪽에 슬라이딩 도어가 있으니까 열어봐야죠. 아, 여기는 다용도실인데 막 큰 다용도실은 아니고 딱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환기창이고요. 보일러에다가 이렇게 가로로 놓으셔도 되고요. 세로로 놓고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에 보이는 게 싫으시면 슬라이딩 도어를 다시거나 커튼 같은 걸로 이쁘게 이렇게 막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주방 바로 옆으로 이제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넓진 않아요. <laughs> 환기창과 샤워 파티션, 뭐 레인 샤워기와 카운터 세면대와 하고 비데 일체형 변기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참 벽은 다 실크 벽지 사용해 주었어요. 그리고 계단이 이제 거실하고 마주보게 2층 계단이고 오른쪽으로 방이 있어요. 1층에 방이. 여기 1층에 방 사이즈 되게 좋다. 세대 분리하시기 원하신다면 이 방 드려도 되겠어요. 방이 아주 컨디션이 좋네요. 크고 큰 채광창이 있고 이 앞쪽으로도 작은 베란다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화분 같은 거 놓으셔도 되겠어요. 시스템 에어컨 방에도 설치되어 있고요. 이 방은 뭐 퀸 사이즈 침대 정도 놓고 화장대, 뭐 옷장 같은 것도 놓아도 충분할 것 같아요. 방 크기가 좋아서. 이쪽에도 또 슬라이딩 도어가 있죠? 한번 열어봐야 되겠어요. 뭐가 있나? 아, 여기가 드레스룸이겠죠? 여기는 기역자나 디귿자 형태의 시스템장을 꽉 차게 채워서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공간이 넉넉하고요. 안쪽에 또 문이 있으니까 봐야죠. 아, 여기가 안방 화장실이다. 여기가 아까 그 거실의 화장실보다 훨씬 크네요.
네, 더 넓네요.
<laughs> 네, 좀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만약에 계시면 넉넉하게 쓰시라고 한 것 같아요. 편하게 사용하시라고. 여기도 환기창과 해바라기 샤워기, 파티션. 네, 공간들이 넓어서 편리하게 쓰시겠어요. 이 방의 컨디션이 제가 최근에 본 곳 중에서 방이 제일 넓은 것 같아서 아주 마음에 드네요. 그러면 이제 2층으로 가야 하는데 그 전에 여기 계단 밑에 창고가 보이시죠? 여기도 한번 봐야죠. 한번 들어가 보세요. 안쪽으로 깊은데 그렇게 낮지 않아요. 일자형으로 쭉 만들어줘서 청소기나 지저분한 물건들 보관하시기 괜찮을 것 같네요.
네, 기역자로 꺾이는 구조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실 넉넉하고요. 계단도 많이 높지 않고 편안하네요. 손잡이도 그레이톤으로 색을 맞춰 주었어요. 환기와 채광을 위한 채광창도 높이 2층까지 연결되는 창문이네요. 계단실 넓어서 좋네요. 그리고 2층에 올라오니까 여기도 작은 가족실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도 테이블 놓고 사용하시기 괜찮겠다.
네.
소파를 놓기에는 조금 작을 거고요.
조금 좁을 것 같고요.
작은 테이블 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2층에 외부 베란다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빨리 오셔서 먼저 선점하시는 분은 좋을 것 같아요. 막히는 게 전혀 없으니까. 아, 오늘 지금 장마 기간인데요. 오늘 날씨가
오늘 하루 아주 반짝합니다.
아주 반짝하니 날씨가 너무 좋네요. 그래서 이 푸르름을 마음껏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베란다에도 테이블 이렇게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수전도 잘 만들어져 있네요. 수전도 설치되어 있으니까 여기서도 뭐 간단하게 바비큐 파티 같은 거 여기서 하셔도 되겠어요. 충분한 공간이죠. 뭐 여기서 이렇게 우리 고기 굽다 보면 뭐 앉아 먹나요? <laughs> 서서 먹잖아. <laughs> 맛있게 먹다 보니까 바빠갖고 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아, 제가 아까 빼먹었는데요. 시스템 에어컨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아서. 맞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안쪽에 보조주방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집을 보니까 곳곳에 창문을 참 잘 만들어준 것 같아요. 그래서 환기가 잘 되게 해주었고요. 싱크대도 크죠? <laughs> 여기 인덕션하고 싱크볼 잘 설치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있으니까 여기서 조리해서 여기다 작은 테이블 놓고 드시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 옆쪽으로 미니 냉장고 놔도 될 것 같아요.
네, 냉장고도 충분히 들어가고요. 2층에 따로 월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방이 2개, 화장실이 하나. 근데 여기에 문이 있으니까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방 크네요. 그죠?
네, 이 정도면은 좋네요, 크기가.
네. 그쵸? 모두 실크 벽지에 강마루 시공되어 있는 건 다 동일해요. 지금 1층이나 2층이나 동일하고, 환기창이 양쪽으로 이렇게 있으니까 아주 환기도 잘 되는 방이에요. 여기는 싱글 침대 두시고 옷장, 뭐 화장대나 책상 충분하게 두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침대만 놓겠다 하시면 더블 침대나 책상 정도 놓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양쪽으로 또 문이 있어서 제가 뭔가 열어봐야죠.
아, 여기도 드레스룸이다. 드레스룸이 환기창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것도 기역자나 디귿자 뭐 시스템장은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 여기다가 나 작업실 할래요. 그럼 작업실, 공부방, 자, 서재 다 되겠다. 괜찮네요. 문 탁 닫고 공부하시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옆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2층의 화장실. 근데 환기창과 뭐 그레이톤으로 잘 만들어준 모습이고요. 깔끔하네요. 사용하시기에는 편리할 것 같아요. 많이 작지는 않습니다. 네.
화장실은 인테리어가 모두 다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네. 1층에 그 첫 번째 화장실만 카운터 세면대. 이쪽에 이제 맞은편으로 또 문이 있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방 사이즈 좋은데요? 그쵸?
네.
방이 3개가 있는데 사이즈가 다 좋아요. 물론 1층에 방이 제일 크긴 했지만 뭐 1층에 부모님 주시고 여기 쓰시기에 괜찮을 것 같고요. 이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리고 베란다로 나갈 수 있는 창문이 여기에도 있고요. 이쪽에도 또 베란다가 또 있어요. 이렇게 마주 창문 열면 엄청 시원하겠다, 이 방. 침대, 책상, 옷장은 모두 잘 들어갈 크기예요. 여기 한번 나가볼게요, 제가. 어떻게 생겼나? 여기도 사이즈가 좋네. 아, 여기는 뒷집이 바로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여기가 좀 보이는 게 싫다 그러면 이렇게 좀 높여서 막는 펜스를 따로 설치하셔도 되겠는데, 굳이 필요 없어 그러면 여기다 그냥 빨래 같은 거 넣는 용도로 사용하셔도 되겠죠.
네.
빨래 같은 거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또 수전을 또 이렇게 잘 만들어 주셨네요. 여기도 테이블 하나는 충분하게 들어갈 자리예요. 티테이블 같은 거 놓고 쓰시기 괜찮고요. 이번에는 마지막 공간인 3층 다락 가볼게요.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게요. 계단실 역시 넉넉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박공지붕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준 모습이에요. 이렇게 만들어준 모습인데 이렇게 창문을 양쪽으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네, 창문을 많이 만들어줘가지고 답답하지 않고 좋네요.
네, 시원하고 좋고요. 여기를 그냥 통째로 한 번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홈짐 같은 거 만드시거나 아니면 나 여기서 방으로 쓰려면 방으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침대 놓고 쓰시기에 아주 개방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층고도 좋고 크기도 널찍하고 아주 괜찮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창문 열어야 되는데 바람이 아주 시원하네요.
다락은 여름에 더운 게 문제잖아요.
그쵸. 근데
이렇게 창문이 크게 있으면 아주 좋죠.
아주 시원하고 좋은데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또 마지막 외부 베란다가 있죠? 루프탑 테라스겠죠? 여기도 공간이 아주 넉넉합니다. 그쵸? 사이즈가 크죠?
네.
사이즈 크고 여기도 막히는 view가 없는 쪽으로 이렇게 베란다를 만들어 주셨어요. 단지 모습이에요. 너무 깔끔하죠? 저기 윗집 보세요. 저기는 마당 또 저렇게 이쁘게 되어 있다. 다들 집이 개성 있게 만들어 주어서 빨리 오셔서 초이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도 애들 미니 풀장 같은 거 여름이니까 해주시면 아주 좋겠어요. 수전이 잘 설치되어 있어서 좋네요. 여기 또 프라이빗하게 쓰시고 싶으시면 싹 막으시면 되겠죠. 공간이 넉넉하고 아주 좋습니다. view도 좋고요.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모두 끝이 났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분양 문의와 방문 예약은 언제든지 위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